제가 우리 국민의힘 국민통합위원장을 맡고 나서 도대체 영호남의 갈등, 영호남의 장벽을 어떻게 풀어야 할 것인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과연 영호남의 공동 프로젝트 사업이 얼마나 있을까 해가지고 전부 경제 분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비경 분야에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장 보시면 정말로 전번에 코로나19 사태가 대구에서 벌어졌을 때 참 아름다운 훈훈한 그러한 정들이 오고 갔어요. 참 광주에서 의료진이 대구형으로 온다든지 또 거기 환자들이 광주로 이렇게 가고 하면서 영호남의 화합의 그러한 훈훈한 정이 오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기를 통해서 좀 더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나 또 민간 차원에서 좀 더 활성화시키는 게 뭘까 했더니 그 다음 장 넘겨보십시오. 지금 현재 전북 우리 문화체육부 장관님 나오셨어요?
네, 나와 있습니다.
예, 잘 보세요. 전북 경북의 가야 왕국에 대한 그러한 몰입형 아트 전시관 구축 설계비 반영이 필요하다. 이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북 전북이 중심이 되는 온택트 상생문화 예술교류 협력 한마당. 문체부 장관님 잘 보세요. 그 다음에 남부권 광역관광개발사업 경남 부산입니다. 그래서 전남 경남 부산 디지털 섬 관광 기반 등 구축 설계비 반영. 이게 이제 영호남의 화합을 위한 공동 프로젝트 사업이에요. 우리 행안부 장관님도 계십니까? 행안부 장관님, 여기 지린산, 섬진강 권역 드론 다중관계 시스템 구축이 이게 전북 경남에 필요한 섬진강 관제 시스템 구축에 국비 반영 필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예.
여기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장관님들께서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보고, 이거는 단순한 사업뿐만이 아니라 어떤 국민 화합, 국민 통합을 위한 그러한 일로도 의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행정안전부 장관님, 그런 걸 좀 찾아서 좀 해주실까 하는데 국회에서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그냥 간단한 답만 주시지 말고 좀 더 얘기 좀.
예, 예. 한번 봐야 이제 더 자세한 답변을 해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문체부 장관님, 한 말씀 주십시오.
네, 아까 말씀 주셨던 뭐 광역관광 개발뿐만 아니고요. 이렇게 또 도농 동서간에 화합하는 이런 그 여러 가지 문화예술 프로그램들도 이렇게 개발해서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